어디 보자. 별, 해골. 쟤네가 평점이 낮은데 걸리는 거 보니까 팀이 없나봐.
음.
리셋 되면 좀 많아지겠다.
음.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속사, 저승 까마귀,
이 맵은 오히려 우리한테 좋지 않나? 떨어져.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
어, 뭐야.
양꾼 자축,
뭐지? 좀 늦게 떨어지네.
저 그냥 철수 쓴 거 같은데?
그래?
비룡세기,
난 비룡세기 5초.
탄탄, 빙덕,
탄탄. 인가? 밟아주나?
악퇴,
앞에 극장.
빗속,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스턴,
신망, 쇄도,
이렇게 10만 5초.
양꾼 극장, 호떡,
그냥 극장.
냥꾼 극장,
공포 한번.
응, 공포, 내려와.
나가라. 응. 근데 이게 두 마리지?
기도,
아, 이거 쇄도라고 냥꾼 스킬이야. 다 달라붙어서 딜하는 거. 아주 그래픽을 파괴하는 주범이지.
그래픽 파괴?
아니, 귀찮잖아.
양꾼 이축,
기사 매즈 들어가면 말해줘. 딜 좀 해보게.
이거 매주 넣을 거야.
얼더,
일단 대장 해봐.
응?
왜 때리냐?
후추 끝,
왜 때렸어? 기사 두 번째 해봐.
침사, 양꾼 이포,
날 때리네? 날 때리면 날 잡을 수 있나?
양꾼 자축,
아니, 절대 못 잡아.
양꾼 주부,
너희 둘이 남아도 못 잡아. 감쇄 없으면. 아이고,
투포 끝,
아이고.
실수했어. <laughs> 눈부신 빛에 반사를 썼어.
공포.
얼더,
기사 깜상. 해봐.
기사, 너를 까도 안 되니까.
기사극장, 뱀덧, 양꾼 자축,
기사 멀리 떨어졌고.
아, 저게 평점이 낮지?
그냥,
얼더,
날 해봐야 안 된다는 걸 모르는 거구나.
근데 빨간 맵은 어떻게 뛰어? 5대 3대 3으로 했나?
저승 까마귀,
탄, 그냥 기둥만 돌아. 멀리 돌지 말고.
양꾼 자축.
그게 더 양끈한테는 스트레스일 거야.
그냥 돌고 싶었어. 맵을 넓게 쓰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 그냥 기분 돌게.
얼덧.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가호. 뱀덧.
어디야? 나 3탄.
빗속.
내 쪽으로 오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만화가 빨린다, 야.
많아?
응.
좋아가지고 빨린다고 표현하면 안 되지.
<laughs> 그런가?
자극도 있는데. 신기 깡마?
나 비룡. 해제 중.
나는 독해제도 되거든.
얼덧.
어허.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악퇴.
나한테
속사.
날 때리겠다면서 나 독해 쓰면 안 되지.
그러네.
양꾼 자축.
나 산탄. 이게 내가 무한매지가 되는구나.
그래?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약간 스턴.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나 스턴.
그냥 알아볼까?
기다려야 합니다.
신기 공포.
준비가 안 됐습니다.
응. 나 비룡.
뱀덧. 악퇴.
나한테 7초.
둘 다 스턴.
양꾼 극장.
뭐라고?
둘 다 스턴인데 급장 썼어.
가호. 얼덧. 저승 까마귀.
신기 깡마. 폼 한번 쓰고.
응.
속덧. 악퇴.
각도 3초.
응.
밑에, 결정이야.
침사.
아, 바꿨구나. 이렇게 결정.
응.
얼덧.
응. 스턴 이을게.
양꾼 자축.
나 비룡.
빗속. 뱀덧.
신망.
아니야, 공포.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오케이. 공포 이을게 기사.
날개.
깡마.
응.
해가 들어가.
양꾼 침사.
침사.
기사 스턴. 오, 처음으로 마우스 눌러봤어.
기사 공포.
얼더.
응,
해봐 이어.
피포 끝. 응격 끝.
응,
해봐 들어갔어.
응.
쇄도.
스턴.
다 맞아주네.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공포.
기사 스턴까지.
뱀덧.
매직 다 이었으니까 한번 접고 가야지.
응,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자, 양손한테 해봐 한번 하셔.
침사.
응.
들어갔고.
아니, 그냥 놔둬봐.
양꾼 희추.
이렇게.
폭법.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기도.
<laughs>
에이,
빗속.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나 산탄.
신망. 희추 끝.
나한테 10만.
얼더. 악퇴.
얼더닥트 우리 먹히려고 했나?
양꾼 자추.
아닌데?
아니,
카페인데 왜 얼더닥트를 나한테 썼을까?
그냥 아래서 기둥만 돌자.
너무 멀리 있습니다.
속사.
아니, 네가 저거
저승 까마귀.
벗어났습니다.
무한매질을 당한다며.
아, 근데 어차피 이거나 그거나 똑같아.
그나마 저거 내가 해제해줄 수 있는 거 금방 해제가 되니까. 양손 해봐 한번.
나 해제. 응.
양꾼 극장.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양손 급장 빠졌어.
나 해제 좀.
양꾼 자추.
아닌가?
폭법.
약간 스턴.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나 3탄.
얼더.
양손한테 해봐.
악퇴.
나한테 악태 7초.
기사 공포는 아니네. 기사, 아, 양권 못 움직여.
14초. 아이고, 주문 썼네. 기사 깡마.
응,
네, 해봐.
오케이. 나 비룡.
폭법. 신망.
스턴이요, 기사.
나한테 10만 급장 썼어.
응.
양꾼 자추. 침사.
나한테 침사.
기사 스턴 있고, 공포까지 이어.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기사한테 해봐.
양꾼 희토. 기사극장.
급장.
악퇴.
악태 걸렸네.
3탄.
얼굴이
양꾼 자추.
둘 다,
피포 끝.
기사 깡마. 아이고, 기사 풀리네.
나 비룡.
아이고.
쓰고,
급장 썼어?
기다려야 합니다.
어,
얼더.
이래야 그거? 기사 해봐.
그냥, 아, 응,
침사. 양꾼 주부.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기사 두 번째 해봐.
응.
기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거미줄.
깡마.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11분, 2분 다 보지 뭐.
나 산탄, 빙덧, 빙덧.
빙덕, 신망,
나 신망. 같이 풀리겠는데?
저승 까마귀, 악퇴,
악퇴 7초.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양꾼 자축,
양권 무장해제야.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스턴.
양꾼 희포, 양꾼 침사, 양꾼 희축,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셋 다 스턴. 나 비룡.
아이고, 늦었네.
얼덧, 히포 끝, 양꾼 자축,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저거 덧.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나 해제 쿨이야.
악퇴,
악퇴 7초.
침사, 속사,
그냥 기둥, 아래쪽 기둥으로 와. 나 산탄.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얼덧, 양꾼 자축,
나 깐다.
짱 들어갔어.
신망,
신망 5초.
응,
한번 내려와. 나 신망 5초.
응.
악퇴,
악퇴 7초. 급장 썼어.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알,
침사,
얼굴이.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탄탄, 빙덕,
아이고, 나 산탄 빙덕 깔궁에 힐 못해. 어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사용할 수 없습니다.
비룡세기,
비룡세기 5초. 3, 2, 1.
폭덧, 악퇴,
악퇴 들어와. 악퇴 7초.
둘 다, 셋 다 스턴.
쿨 20초.
공포. 기사 공포야.
양꾼 극장, 양꾼 보추, 보추 끝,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축이야.
기사한테 해봐.
나 해제 좀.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빙덕, 탄탄, 빙덕,
기사한테 나 산탄 빙덕. 뒤쪽에.
악퇴,
악퇴 7초.
응.
5, 4, 3, 2, 1.
응격 끝, 세도, 기사 자축, 저승 까마귀,
나한테 뭐 더 들어와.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신망.
기사 스턴.
양꾼 자축, 비룡세기,
나 살릴 수 있어?
못 살려. 3초, 2초.
오숙, 눈뽕.
에이.